음, 불쌍하게도 제대로 된 주인을 만나지 못했군. 감히 나를 삼키려 들다니. 마음에 들어. 좋아, 안내해주지. 악마의 피가 가득한 저주받은 땅으로. <laughs>
<laughs> 봤지? 벨크루제가 완전히 박살나는 거.
벨크루제는 사라졌구나. 너희들이 정말 고생 많았다.
그래, 벨크루제는 실패했군. 이제 헤어질 시간이군. 자네들을 만난 것은 큰 축복이었네.
데오 아르투스, 대지의 축복이 항상 함께하길 빌겠네.
음. 음.
아, 가셨나?
우리 우마르들은 오랜 역사를 가진 위대한 종족이다. 하지만 많은 업보를 만들어낸 것도 사실이지. 그러나 언제가 되었든 우리가 만들어낸 것은 지금처럼 끝까지 책임질 것이다. 앞으로도 이 맹세는 영원하리라! 우리의 맹세를 지켜주어 고맙네. 우마르들의 위대한 친구여.
모두 아우님 덕분이야. <laughs> 오, 왔구만. 모두 들어봐. 나 바운트룩 일생일대 역적이 탄생할지도 모른다고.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전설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를 준비해두라고 했었지.
세 가지?
그건 바로
우리 같은 조력자들.
헤헤, 맡겨만 달라고, 대장. 음. 술.
이미 충분하다고.
그리고 무기를 쓸 자의 영혼. 자, 시작해볼까?
용광로를 지켜라, 망치를 꺼내라. 날과 허를 보이지만 우리의 혼이 쌓여있다고.
철과 은은 필요 없어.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움. 더 힘차게 두들겨 저죽 소리도 들리지 않게. 즐기면 돼.
약해지지 말고 조금의 불안감도 잊혀지면 곤란해요.
우리들의 즐거운 환호 소리에 템포를 맞춰가는
망치 소리 전설의 걸작이
탄생한다네. 탄생한다네.
바운트르가 돌아왔네. 전설이 춤을 추네. 위대한 모험가의 무기를
만들고 있다네. 스탑! 내 무기는 그냥 강력하기만 한 게 아니야. 디자인도 중요한 나의 에센스.
그걸 바운트르가 만드는 건 넌센스.
뭐야?
누가 봐도 이 무기는 로맨틱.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망치질의 템포를 맞춰 모두와 하나가 되어요. 하나가 되어요.
우리 인생을 노래하세. 새벽이 온다 해도 우마르 산아래 영원히
울려 퍼진다네.
모험가의 이야기도
울려 퍼진다네.
전설의 무기도
울려 퍼진다네. 산아래 오래도록
우마르의 전설 아래 영원히
널 위해 준비한 로맨.